이걸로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자고.
3번을 쪽에 걸고 4번을 운전석 쪽으로 걸자고. 회전할 때마다 소음이 나니까.
오늘 차종은 그랜저입니다. 고객님께서 급하게 저희에게 의뢰를 하셨어요. 소음이 난다고. 소음의 구간은 대략 50km가 지나간 시점부터 아주 미세하게 소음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50km 넘기가 쉽지가 않아. 도심권에서 전부 다 30km, 50km 다 미만이니까 약간 좀 외곽으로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이게 패턴이 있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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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 속도와 비례하게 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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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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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소음이 발생을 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을 점검하기 위해서 저희 샵에 오시기 전에 몇몇 샵에서 점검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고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얼마 전에 사고가 있어서 앞쪽 합체 부품 몇몇 가지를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 방문하신 곳에서는 이 사고 수리 때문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사고 수리 한 곳으로 직접 가보라고 말씀을 들으셨다고 하셨고, 두 번째 곳에서는 사고 충격에 의해서 미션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션을 교환해야 된다고 그렇게 또 전달을 받으셨고, 세 번째인 곳에서는 타이어를 교환하시면 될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셨대요. 근데 지금 제가 테스트 운전을 했을 때 그쪽 부분은 왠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운전석에서 운전을 할 때는 이 소음이 앞쪽에서 나는 것 같아요. 제 옆에 우리 민철 PD가 타고 있는데 우리 민철 PD는 중간에서 소음이 들린다고 합니다. 자동차에서 나는 소음은 부위에 따라 다르지만 어느 자리에 탔는지에 따라서 명확하게 구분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제가 지금 운전석 쪽으로 몸을 더 기울이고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면 분명히 이거 앞쪽에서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동석 쪽으로 몸을 기울이고 운전을 하면 중간에서 소음이 또 발생하는 것 같고 무척 애매합니다. 꼭 특정 구간에서 소음이 발생을 하고 정말 특이한 소음이에요. 그런데 뒷좌석에서 앉아서 운전을 했을 때, 운전을 못하지. 뒷좌석에 앉아서 운전을 못하지. <laughs> 뒷좌석에 앉아서 제가 소리를 들어봤을 때 소리가 명확하게 들렸습니다. 소음은 앞쪽보다 뒤쪽이 더 컸어요. 앞쪽보다 뒤쪽이 더 크다는 것은 사고 수리는 앞쪽에 있었지만 소음의 원인은 뒤쪽이라는 소리죠. 뒤쪽인 것 같아요. 뒤쪽. 이게 80km나 100km 정도 달려줘야지 소음이 그나마 좀 더 커지고 명확하게 들린단 말이지. 그런데 그렇게 빨리 달리면서 내가 차에 매달려서 그 소리를 들을 순 없잖아. 일단 샵으로 들어가서 진단기를 걸고 소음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영상 시작 전 자동차의 모든 것 공식 스폰서 인터넷 민족을 소개합니다. 통신사 상관없이 최저로 1대1 맞춤 무료 상담, 통신사 상관없이 인터넷 가입 상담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민족에서 인터넷을 가입하면 풍부한 현금 혜택이 제공됩니다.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인터넷 민족을 검색하세요. 딱딱딱딱딱딱딱. 인터넷은 인터넷 민족.
이걸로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자고.
3번을 쪽에 걸고 4번을 운전석 쪽으로 걸자고. 회전할 때마다 소음이 나니까 일단 이런 게 매달려 있으면 소리 난다고.
자, 이렇게 한번 나가보자.
분명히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가 들어오지 않는단 말이지? 딱 조수석 쪽 뒤쪽 같아. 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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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소리잖아. <laughs> 이게 단정지을 수가 없는데 뭐 하나로. 한 60km 부근에서 소리 잘 나네. 어? 지금 무슨 소리야 이거? 돌아갈 때 두둑두둑 소리 났잖아.
몰라 나도.
지금 소리 났어. 소리 났어. 소리 났어. 두둑두둑 소리 났거든 지금? 이쪽 허브베어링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베어링 한번 갈아보자고. 이게 소리가 되게 미약한데 고속으로 주행하면 소리 난다고. 보니까 지금 봐봐. 상하 유격 있잖아 지금. 상하 유격 들리지? 아, 없잖아. 상하 유격 없어. 저쪽 상하 유격 있어. 베어링 같아, 베어링. 근데 꼭 베어링 나간 소리 같지 않단 말이야 소리가. 있지?
허브 베어링을 탈거하려면 이 브레이크 캘리퍼를 탈거해야 됩니다. 탈거를 해서 걸어놔야죠. 디스크를 탈거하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게 허브 베어링입니다. 이게 유격이 있어요. 이게 유격이 있으면 안 돼요. 분해해 보겠습니다. 이게 문제라고? 제가 여적지 정비를 하면서 허브 베어링 소리가 이렇게 났던 적은 처음입니다. 웃기네 이거. 선우 형이 나이는 먹었어도 귀는 맑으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뭐 안 잡히면 뭐 선우 형 잘못이지 뭘. 내 책임 아니야? 선우 형 월급 없을까? 근데 선우 형 월급은 있나? 허진데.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니길 바래. <laughs> 이제 장착을 하겠습니다. 장착! 으쌰! 유격은 사라졌습니다. 아, 이렇게 술술 잘 되면 안 되는데. 마지막 테스트 운전 떨리는 순간.
자, 작업을 했으니까 소리 한번 들어봐야지. 조수석 쪽 뒤쪽 타이어가 상하로 움직였을 때 아주 미세하게 반대쪽과 차이가 났습니다. 딱깍딱깍딱깍 움직이는 느낌? 이 차는 운행이 상당히 많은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은 아쉽게도 보증기간이 살짝 지났습니다. 하루에도 쉴 틈 없이 지속적으로 운전하는 차량이라서 안타깝게도 보증기간이 지났네요.
와, 어떻게 미세하게 그런 소음이 날 수가 있을까요? 허브 베어링은 아주 많은 하중을 버티는 그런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소음은 완벽하게 잡혔습니다. 전혀 나지가 않아요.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허브 베어링 소리를 왜 감지를 못했어? 이게 일반적인 허브 베어링 소리와 전혀 다릅니다. 웅웅웅웅 하는 그런 소리가 아니에요. 툭툭툭툭, 그것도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툭툭툭툭툭툭툭. 속도가 빨라져야지만 조금 더 커지고 조금 더 패턴이 빨라지고, 아마도 그리고 이게 고객님께서 사고 수리 이후에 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의 프레임이 발생했기 때문에 점검하셨던 분들이 그쪽으로 더 신경이 더 집중이 되어서 인지를 하기가 좀 어렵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소리가 안 잡혔으면 제 주머니에서 돈이 나갈 뻔했네요. 우리 그 무선 진단기로 웬만해서 소음이 다 들리는데 이 친구도 감지를 못할 정도였으면은 너무 신기한데, 고객님께서 미션을 교환해야 되는지 아니면 또 다른 돈이 들어가는지 많은 걱정을 하셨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 안도의 전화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내 차에서 소음이 발생을 해. 그런데 앞에인지 뒤에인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잘 구분이 안 가. 그러면은 운전석에서 들어보고 또 동승석 쪽에서 들어보고 그 다음에는 뒤쪽에서 들어보고 여러 방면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가운데 미세한 소음 또는 이 중간 쪽에서 나는 소음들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구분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왼쪽에 탄 사람은 왼쪽에서 난다, 오른쪽에 탄 사람은 오른쪽에서 난다, 뒤에 탄 사람은 뒤에서 난다. 이 소음이 참 쉽지 않습니다. 다행히 모든 소음이 다 잡혔으니까 저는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Car&Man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차예요.